시작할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의 일요일 점심에 약속 나가기 전에 아니면은 집에서 쉬고 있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들어왔습니다. 낮, 어, 낮 시간을 제가 좀 낮 시간을 원래 좀 잘 못 즐겨요. 항상 눈 뜨면은 쉬는 날에 눈 뜨면은 해가 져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낮에 깨어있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. 저한테 몇 번 없는 일이거든요. 그래서 이 소중한 시간을 여러분들이랑 함께하고 싶어가지고 브이앱을 켰습니다. 아, 주헌이 주헌이 방송 나오는 거 봤어요. 멋있더라고요. 진짜 같은 멤버하고 동친한 같은 동생이지만 보고 진짜 약간 프로페셔널하고 멋있다 생각했어요. 그런 쪽집게 과외라 그러나요? 그리고 또 유명하던데. <laughs> 세븐틴 친구들 노래 하는 거 있잖아요. 음, 이거 있잖아요. 박수! 이거 있잖아요. <laughs> 음, 박수! 음.
박수!
네, 전 잘 못해요. 박수! 근데 그런 거 보면서 진짜 맞는 말 같았어요. 어, 너무 멋있었어요. 잘했, 저 잘하나요? 박수! 기현이 나왔으면 무서웠을 것 같다고요? 어, 보는 제가 힘들었을 것 같아요.
아.
네, 지금 여러분 셔누 형이 왔습니다. 되게 빨리 왔네요.
안녕하세요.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요?
저요?
네.
그 다음에 주헌이, 주헌이.
아니죠, 그냥. 음. 아, 박수! <laughs> 박수! 던지라고!
아, 잠깐만, 이미 한 번 했어요.
아,
박수!
와, 천만 돌파.
네.
감사합니다.
자, 천만 도발 기념으로 우리 셔누 형의 애교 <laughs> 만족합니다.
네.
이제 가세요.
아, 네. 아, 댓글. 네.
<laughs> 아, 예, 아, 장난이에요.
아니, 아니.
예.
아, 그리고 저는 이제 메이크업 수정 보러 가야 돼서 용.
예, 예, 예. 알겠습니다. 인사, 인사 한 번씩, 인사 짧게 하고.
어, 잠깐이지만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요. 형원이랑 마무리 잘하세요. 안녕.
아, 이게 누구야? 인사드리세요.
안녕하세요, 기현입니다.
아, 앉아서 해. 이, 입만 보이는데 그 되겠니?
아, 댓글 좀 보게.
아, 그러니까 댓글 보는 거 좋은데 너 여기 입만 보인다고.
아유, 아침 아침 좀 힘드신가 봐요?
아, 댓글에 댓글에 기현이 오늘 잘생겼네.
무슨 잼인지 모르겠네.
기현이 오늘 잘생겼네.
그러니까 아.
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해주셨습니다. 네.
기현아 투블럭 투블럭 안 좋아하시잖아요. 난 자르는 거 좋아하는데 몬베베들이 별로 안 좋아해서 안 자르는 거란 말이에요.
네. 아,
자기야, 나 오래 안 기다려줘.
네.
아,
박수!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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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거려. 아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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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 해달라 그래가지고.
아, 아, 지금 어, 좀 많이 했어요.
박수 박수 선생님 등판하세요.
요즘에 유행인가 봐요, 그게.
그렇게 하면 박수 쳐줄 것 같아요?
음, 음.
음.
박수!
박수! <laughs>
음, 이게 이게 포인트.
미친 거 아니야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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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음. 그거 재밌다, 재, 재밌던데. 던져, 던지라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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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더 던져. 어, 어. 나한테 던진다는 생각으로.
어! 어!
제가 봤을 때 본인이 거의 나갔잖아요.
네.
어떻게 어떻게 했을런지 상상은 안 가는데 아 재밌었을 것 같아요.
네.
어, 제가 봤을 때 피디님이 굉장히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.
어. <laughs>
제가 생각했을 때 딱 그 표정이었을 것 같아요.
어.
아실지도 모르겠지만 노머시 때 그 저는 아예 그 장면이 너무 기억나요.
네.
창균이한테 그 세상 차가운 얼굴로 저기 가서 앉아있어.
<laughs>
<laughs> 제가 그거 보고 와 무섭다 무섭다.
내가 봤을 때 설정이야.
그때, 그때 그거?
어.
아, 그때는 설정이 아니었지.
아 그래.
앉아있어, 저기 거실에.
주헌이가 지금 밥을 먹고 있다가 어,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고 싶다고.
밥, 먹, 밥 먹다 와가지고.
저도 한번 해주면 안 돼요?
뭘요?
가르쳐주면 안 돼요? 제가 먼저 한번 해볼 테니까 코치 좀 해주세요. 박수!
성의가 없어.
아, 성의가 없어요. 다시 성, 성의를 넣어서 해보겠습니다.
어, 다시 해봐요. 음. <laughs> 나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?
박수!
아니죠.
몬베베 박수!
그러니까 항상
알았어요. <laughs> 뭔가 할 말이 많은 표정이에요, 눈빛.
<laughs> 자기도 좀 공감을 좀 해봐요.
음.
그 박수 방금 할 때 공감한다는 느낌으로 다시 해봐요.
음.
진짜 진짜 내가 이렇게 하면 우리 몬베베가 박수 치겠다.
박수!
그렇지. 약간 좀 소울이 있어야 돼.
아, 그, 박수!
너무 너무 지금 그냥 박수 막 이렇게 하려고 그러잖아요.
음. 박수!
어. 어, 지금처럼 괜찮아요.
어, 좀 괜찮아.
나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.
<laughs> 자, 연습해볼게요.
어.
또 우리, 나중에 우리 공연할 때 쓸 수 있게.
네.
이제 하세요.
끝났어요, 할 말? 박수 시키려고 지금 온 거잖아.
아니 그럼 자기야 말고 그렇게 얼굴도 보고 그 얘기도 하고.
응? 그럼 뭐야? 응. 저, 아, 저, 전 사람들은 왜 왔어요?
몰라요. <laughs> 나 안 불렀는데 왔어요.
그냥 온 거예요? 아.
주헌이 삐진다고요? 아이, 주헌이는 그런, 여러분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주헌이는 뭐 이렇게 잠깐 조금 장난쳤다고 해가지고 삐져요.
응.
아니 아니 죄송합니다.
브이앱엔 브이앱에서 욕도 가능해요?
죄송합니다. <laughs> 욕이라니. 이제 가셔서 편하게 드세요.
네. 몬베베 가겠습니다.
안녕. 다음에 또 제가 시간 되면은 브이앱으로 인사드릴 테니까 조금 쉬고 있으세요. 안녕. 시험 잘 보고요. 푹 쉬고요. 어, 적극적인 구독 부탁드릴게요. 안녕.